안녕하세요. 심자운의 생생한 라디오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바쁜 하루를 마치고 라디오와 함께 잠시 숨 돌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살아갈수록 참 갸웃거리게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삶이라는 건 나이를 먹어도 변하지 않는 복잡하고도 이상한 이야기들의 연속인가 봐요. 여러분은 고등학교 졸업 후 동창회 자주 가시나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끼리 그 시절 이야기하며 즐겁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때론 생각지 못한 상황들이 나타나 혼란과 슬픔에 빠질 때도 있죠. 오늘의 사연은 고교 동창회에서 예상치 못한 비밀과 감정적 충돌로 인해 겪게 된 혼란스러운 어느 날의 이야기입니다. 서로에게 숨겨왔던 관계들, 드러나지 않았던 진실 속에서 주인공은 과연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자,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난 커피숍 구석에 앉아 스마트폰 속 단톡방만 바라보고 있었다. 서울예고 83년 졸업생 동창회라는 알림이 날카롭게 울린다. 이번 주말이야 다들 꼭 와줘. 특별 초대 손님도 있으니 기대하고. 윤정의 깔끔한 문장 뒤로 멤버들이 왁자지껄 덧붙인다. 야, 김윤정, 우리 나이도 이제 50줄 넘었는데 특별 초대 손님이 뭐냐? 혹시 윤정이가 첫사랑 선생님이라도 모셔오는 거냐? 하하. 철없는 농담을 던진 이는 서형국이었다. 항상 고교 시절처럼 장난기 많던 녀석. 그 다음 메시지가 바로 올라왔다. 형욱 씨, 말 나온 김에 나도 기대 좀 할까요? 그 멋있던 영문과 전재호 선생님이라든지. 섬세한 이모티콘을 붙인 이진희의 농담이었다. 진희는 내 학창시절 가장 친한 친구였고 지금은 고 아파트 단지에서 한가한 오후를 보내는 주부였다. 난 창밖을 내다보며 마음을 정리했다. 가야 하나? 내키지 않는데. 지난 3년간 한 번도 동창회에 가지 않았다. 하지만 최근 남편 성진과 급격히 멀어진 때문인지 문득 누구라도 내 이름을 부르며 반색하는 그 따뜻한 순간이 절실히 그리웠다. 자정이 지나 바로 톡을 보냈다. 이번엔 갈게요. 정말 오랜만이라 걱정되지만요. 윤정과 진희는 반색했고 몇몇은 놀라운 듯 했다. 나는 어색하게 웃으며 잠을 청했다. 행사 당일 호텔 연회장은 빛나는 화려함과 쇠퇴해가는 중년들의 얼굴이 묘하게 어우러져 있었다. 청춘을 찬란히 태웠던 그 얼굴들엔 이제 굵게 패인 주름과 감출 수 없는 현실의 그림자가 얽히고 설켜 있었다. 어머, 심자운 아냐? 와, 진짜 살면서 얼굴 못 볼 줄 알았어, 너.
진희는 말끔히 세팅된 머리와 브랜드 옷차림으로 눈에 띄었다. 잘 지냈어? 얼굴 보기 너무 힘들더라. 단촐한 잡담을 나누고 자리를 찾으려던 찰나. 자운아, 정말 오랜만이다. 목소리는 뒤쪽에서부터 다가왔다. 단정한 슈트를 입은 서형욱이었다. 달뜬 눈빛과 익숙한 미소가 내 심장을 싸하게 스쳐갔다. 형국은 한때 내 첫사랑이었다. 고교 졸업 후 우리의 인연은 아주 잠깐이었지만 깊고 뜨거웠다. 잘 지냈어? 난 애써 담담하게 형국의 질문을 받아 넘겼다. 그의 눈빛이 자꾸만 나를 잡아끈다. 연회는 무르익었고 술잔과 추억이 교차했다. 분위기는 점점 무르익었지만 난 좀이 쑤셔 발코니로 향했다. 시원한 밤 공기가 코끝을 간지럽힌다. 여전히 혼자 있는 게 좋니, 자운아? 진, 희였다. 와인잔을 들고 내 곁에 다가왔다. 생각보다 다 여전해서 놀랍더라고. 난 무심하게 말했다. 그때 발코니 구석에서 희미한 그림자가 움직였다. 예, 잠깐만, 진희 씨 있잖아. 낯익은 목소리. 숨죽인 듯 소곤거리는 윤정이었다. 갑자기 왜 그래요? 누가 들으면 어쩌려고? 고교 시절 차분했던 이진희 특유의 조용한 목소리. 상관없어요. 어차피 윤정 씨 남편은 다른 사람과 얘기 중이고. 당황한 나는 눈빛을 마주친 진희와 얼음처럼 굳어버렸다. 진희의 얼굴엔 뭔가 알 수 없는 음영이 드리웠다. 단어들의 의미가 아찔하게 내 귀를 울렸다. 윤정과 진희 사이의 은밀한 움직임이 식장에 되돌아왔을 때 방금 그 대화는 악몽처럼 나를 따라왔다. 그런데 자리에 돌아가 보니 형국과 내 남편 성진이 서로 마주 앉아 크게 웃고 있었다. 자운 씨, 여기서 보니 정말 반갑네요. 형국이랑 고교 때 절친이었다니 세상 진짜 좁네. 성진은 큰 웃음으로 나를 반겼지만 혼란스럽게도 난 다른 문제를 발견했다. 형국 옆자리에 형국의 아내, 또 다른 동창 김윤정은 묘하게 성진을 바라보며 미소 짓고 있었다. 여러분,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문득 사람 사이의 인연과 숨겨진 진실들이 주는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우리 삶에도 이와 비슷한 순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은 이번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공감되거나 기억나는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